자, 이번 시간은 여러분 교재 기준으로 124페이지 용도구역이란 게 있죠. 용도구역을 배우시게 되는 건데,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지역지구를 배우셨고요. 이제 지역지구 지정에 따른 일정한 토지이용에 이제 제한이 있겠죠. 그런데 이 제한만으로, 즉 지역지구상의 제한만으로 뭔가 또 부족한 부분이 있게 됩니다. 그건 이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거죠. 그래서 보완하는 형식은 행위 제한이 강화될 수도 있고 행위 제한이 완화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용도구역은 지역지구와 무관하게 특정한 목적, 독자적 목적으로 지정하는 것을 용도구역이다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용도구역은 이제 위에는 지역지구와 달리 특정 목적, 독자적 목적으로 제한을 하게 되는데 행위 제한이 개별 법령에서 따로따로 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뭐 개발 제한구역 같으면은 개발 제한구역법, 그다음에 뭐 또는 도시공원녹지법, 수산자원관리법 등등 개별 법에서 따로 정하고 있기 때문에 국토계획법에 규정된 내용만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추가 학습을 한다. 뭐 그런 식으로 내용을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봅시다. 지역지구는 개발을 위한 결정이에요. 그래서 같이 있고, 그 다음에 용도구역은 보존적 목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용도구역은 따로 지금 이제 설명을 하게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첫 번째 개발 제한구역입니다. 뭐 그림으로 먼저 이해하시는 부분인데 여러분 교재 124페이지 있는 거죠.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지정권자는 국토부 장관이 지정권자가 되고 도시의 무질서한 확산을 방지하고 국방부 장관의 보완상 필요성에 따라 요청이 있을 때 이제 그때 지정을 하게 되는데, 뭐 그림으로 이해하자면 여기 보세요. 철책이 빙 둘러쳐져 있죠. 그러면서 산신령께서 한 말씀 하셨네요. 내 땅에 집 짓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시래. 그래 아래 보니까 이제 군인 아저씨 총 들고 서서 들어오지 마십시오라고 하는 거죠. 바로 이런 데가 이제 개발 제한구역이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개발 제한구역을 어디다 지정할 것이며, 그 다음에 지정에 따른 행위 제한에 관해서는 따로 법률로 정하는데, 이제 그에 따라 제정된 법률의 이름이 개발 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여기에 규정이 돼 있다 그 말인 거죠. 자, 두 번째. 도시자연공원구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교재 바로 그 밑에 있죠. 보시게 되면 일단 지정권자는 시도지사, 대도시장이 지정권자가 되는데, 도시지역 안에서 식생이 양호한 산지 개발을 제한하여 여가 휴식 공간을 제공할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이렇게 청춘 남녀들 이렇게 여가 휴식 즐기고 있는 모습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행위 제한에 관해서는 따로 법률로 정하는데 그에 따라 제정된 법률의 이름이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용어 때문에 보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여기 보니까 도시자연공원구역이라고 돼 있죠. 그럼 자 보세요. 이런 걸 도시공원이라고 그래요. 즉 인공적으로 조성된 것을 말한다고 이해하시고요. 이건 자연공원입니다. 설악산처럼 자연공원. 그러면 도시자연공원은 도심지 안에 있는 자연공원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북한산 같은 데가 해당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도시자연공원구역 의미가 그렇다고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시가화 조정구역이란 용도구역도 있죠. 그 다음에 시가화 조정구역이란 용도구역도 있죠. 자, 이제 원칙은 지정권자가 시도지사이고, 그 다음에 예외적으로 국가계획과 연계됐을 때는 또 국토부 장관도 지정권을 행사합니다. 그 지정의 목적은 도시의 무질서한 시가화 방지 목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시가화 조정구역에서 여기 지금 빨간색 점선 테두리 영역을 말합니다. 무질서한 시가화를 방지하고 계획적, 체계적 개발을 도모할 목적으로 여기를 이제 유보기간을 설정을 해줘요. 5년 이상 20년의 법이 유보기간이 설정돼서 그 기간 동안은 개발을 약간은 제한을 하겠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행위제한에 관해서는 지금 현재 배우고 계시는 국토계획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우리 또 상세하게 추가적으로 학습을 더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수산자원 보호구역이라는 게 있겠죠. 그 다음에 수산자원 보호구역이라는 게 있겠죠. 여러분 교재 거기 두 장 넘어가셔야 되나요? 해당되는 페이지가 131페이지. 기본서 131페이지 보면은 거기 수산자원 보호구역이라고 나와 있죠. 바로 이제 거기에 해당되는 것을 보시게 되는 건데, 보시게 되면은 수산자원 보호구역은 일단 지정권자는 해양수산부 장관이 지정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로 이제 바다에 지정되는 거죠. 공유수면이나 그 다음에 인접한 토지에 걸쳐 지정되는데 수산자원의 보호 육성을 위해서 지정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이제 행위자는 수산자원관리법에 따로 규정을 두고 있더라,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런 형태로 해서 우리가 이제 용도구역 일단은 모습을 좀 살펴보셨고요. 자, 우리가 용도구역은요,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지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용도구역이 실은 5개예요. 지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개발 제한구역, 도시자연공의 시가화 조정, 수산자원 보호구역이 있고, 그 다음에 입지규제 최소구역이라는 게 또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들 관리계획 결정상에 제가 용용기도 지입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입지규제 최소구역도 용도구역인데, 그러면은 왜 그러면 이 용도구역, 입지규제 최소구역은 여기에 포함을 시키지 않고 별도로 떨어뜨려서 설명을 하느냐라는 거죠. 바로 이게 목적이 서로 달라서 그래요. 목적이.
그래서 시가화 저기 앞에 위에 있는 네 가지 개도, 시수, 보통 이렇게 여러분 많이 암기를 하시죠. 여기에 해당되는 것들은 보존할 목적이지만 입지규제 최소구역은 상대적으로 개발 목적으로 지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적이 좀 달라서 여기에 포함을 시키지 않고 떨어뜨려서 용도구역을 말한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 자, 여러분들이 용도구역을 공부할 때는 가장 먼저 지정권자하고 그 다음에 지정의 목적, 그 다음에 행위제한의 구성관계는 무조건 암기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이렇게 각각의 지정권자가 있죠. 개발 제한 국토부 장관, 도시자연, 시도지사, 대도시장, 시가화 조정 원칙은 시도지사고 예외적으로 국토부 장관, 그다음에 수산자원부 해수부 장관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개발 제한은 무질서한 확산 방지고 그 다음에 국방부 장관의 보안상 필요성의 요청에 따라라고 돼 있는데 우리 그 부동산공법 전체적으로 이 국방부 장관이 딱 한 번밖에 안 나옵니다. 개발 제한구역에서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행위자는 따로 법률로 정한다고 해놓고 그에 따라 제정된 법률이 개발제한구역법이라는 거죠. 도시자연공원구역 식생이 양호한 산지 개발을 제한하여 여가 휴식 공간을 제공할 목적으로 지정을 하는 거죠. 행위 제한은 따로 법률로 정하는데 그에 따라 제정된 법률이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이라고 돼 있죠. 시가화 조정구역은 도시의 무질서한 시가화 방지 목적이라고 칭하는 거죠. 이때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할 때 주의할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보세요. 얘는 무질서한 확산 방지고 얘는 무질서한 시가화 방지예요. 목적이 좀 표현을 좀 달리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무질서한 확산 방지라고 쓰고 나오면 틀리기 때문에 기억을 좀 해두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제 행위 제한은 국토계획법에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우리는 추가적으로 배우실 겁니다. 수산자원 보호구역은 수산자원의 보호 육성의 필요성에 따라 공유수면 또는 인접토지에 걸쳐 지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행위 제한은 수산자원관리법에 있다더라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봤던 입지규제 최소구역이라는 게 있다고 그러죠. 국토부 장관이 지정하는 거고, 자, 복합적인 토지 이용을 증진시켜 도시 정비를 촉진하고 지역 거점을 육성할 필요가 있는 곳에다가 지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행위 제한은 국토계획법에가 있겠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시가화 조정구역과 입지규제 최소구역만 국토계획법에 규정이 되어 있고 나머지 개발 제한구역이나 도시자연, 수산자원 보호구역은 개별 다른 법률에 있죠. 다른 법률가. 그러다 보니까 이 세 가지 용도구역은 여기가 끝이에요. 더 이상 공부할 게 없어요. 다만 이제 추가적으로 시가화 조정구역과 입지규제 최소구역만 추가 학습이 필요하구나 그렇게 정리를 하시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이건 무조건 일단 여러분이 암기를 꼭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용도구역의 특징을 한번 다시 한번 이해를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관리계획 결정상의 용용, 기도, 지입 이렇게 말하게 되는 거죠. 용용, 기도, 지입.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용도구역에는 계도, 시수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가 있고, 여섯 번째 입지규제 최소구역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같은 용도구역일지라도 떨어뜨린 이유가 목적이 서로 다르다고 그렇죠? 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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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발을 위한 결정인데 두 번째는 용도구역만큼은 보전적 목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보전의 의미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 보전이란 뭐냐? 개발이 금지가 되는 게 보전입니다. 개발이 금지가 되는 게 보전이라고요. 그러면 개발은 우리가 형식상으로